티켓 한 장 오백만 원, 여러분이라면 결제 버튼을 누르시겠습니까? 누가 봐도 비상식적인 숫자처럼 보이지만 어떤 이들에겐 그 돈으로도 겨우 닿을 수 있는 한 장의 문입니다. 누군가는 이를 광풍이라 부르지만 냉정하게 말해 이것은 시장의 일탈만이 아닙니다. 돈으로 환산하기 어려운 감정의 무게가 가격을 이긴 순간, 그리고 한 사람의 무대가 누군가의 시간과 삶을 바꾸어 놓았다는 조용한 증거이기도 합니다. 그 무대의 주인공 임영웅, 그의 콘서트 정가가 십오만 원이었다면 이 차 거래에서 오백만 원까지 치솟은 이유는 단순한 프리미엄이 아니라 절실함의 가격이었습니다. 피케팅이라는 말이 괜히 생긴 게 아니죠. 몇 초 만에 좌석 지도가 텅 비고 실패의 자리를 탐욕과 초조함이 함께 채웁니다. 그런데 여기서 질문 하나 더. 여러분이 가장 사랑하는 아티스트의 티켓이 오백만 원이라면 당신은 왜 지불하려 합니까? 음악 때문일까요? 아니면 음악을 통해 살아남았던 어떤 기억 때문일까요? 여기서 반전 하나. 같은 오백만 원이 다른 장면에 등장합니다. 이번엔 음지의 거래가 아니라 기사 한 줄 그리고 팬 한 명의 조용한 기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영웅시대라는 이름으로 기록된 오백만 원의 기부가 화제가 됐죠. 대상은 화려한 좌석과는 한참 멀리 있는 사람들, 공연장 바깥에서조차 문턱을 넘기 어려운 이웃들이었습니다. 같은 숫자, 완전히 다른 에너지. 한쪽은 수요 폭발과 시장 왜곡의 상징, 다른 한쪽은 윤리적 영향력의 증명서. 모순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한 뿌리에서 갈라진 두 갈래의 흐름입니다. 위로를 받고 싶은 마음과 위로를 나누고 싶은 마음 둘 다 같은 감정의 원천에서 출발하니까요. 그렇다면 이 거대한 감정의 엔진 영웅시대는 무엇일까요? 흔한 팬클럽이 아닙니다. 이들은 더 이상 일방향 소비자가 아니라 브랜드의 공동 경영자이자 가치를 실천하는 집단 행위자에 가깝습니다. 투표, 티켓팅, 콘텐츠 확산 그리고 기부까지 모든 행동이 하나의 사회적 루틴으로 조직되어 있습니다. 누가 명령하지 않아도 돌아가는 자율 운영 시스템, 그리고 우리가 움직이면 세상이 조금 달라진다는 확신. 그래서 영웅시대는 커뮤니티를 넘어 일종의 감정 기반 플랫폼처럼 작동합니다. 감정이 데이터가 되고 데이터가 행동이 되고 행동이 다시 영향력을 만들어 임영웅이라는 이름을 하나의 현상으로 키워냅니다. 임영웅이 파는 건 노래일까요? 아니면 노래로 포장된 감정의 화폐일까요? 수많은 가수들이 화려한 무대와 완벽한 음정으로 박수를 받지만 그가 건네는 건 조금 다릅니다. 그는 삶의 옆자리에 놓이는 목소리를 만듭니다. 한 매체 설문에서 함께 밥 먹고 싶은 가수 일 위라는 재미있는 결과가 나왔을 때 사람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는 환상을 팔기보다 일상을 함께 건너는 법을 보여주는 사람이라서요. 앨범 제작 뒷이야기에서도 그가 반복해 말하는 건 거창한 메시지가 아닙니다. 사랑하며 살자, 괜찮다고 말하자, 위로를 나누자. 단순한 말인데 그 단순함이 정확한 타이밍에 도착하면 사람들은 자기 감정에 이름을 붙일 수 있게 됩니다. 그 순간 생기는 게 정서적 빚입니다. 그리고 인간은 그 빚을 언젠가 반드시 갚고 싶어 합니다.
그 빚 갚기의 방식은 크게 둘입니다. 하나, 무대에서 직접 확인하고 감사를 표현하는 것. 그래서 피케팅은 과열됩니다. 자리를 사는 게 아니라 자신을 구해준 노래와 눈을 맞추는 순간을 사는 겁니다. 둘, 그 감정을 사회로 확장해 또 다른 누군가에게 건네는 것. 그래서 기부가 이어집니다. 임영웅이 말하는 선한 영향력이 팬들의 손에서 실천으로 번역되는 과정이죠. 이 구조에서 돈은 최종 목적이 아니라 매개입니다. 핵심은 감정이고 그 감정이 시장과 사회에서 움직이는 메커니즘을 하나의 생태계로 설계한 사람이 바로 임영웅입니다. 숫자도 등장합니다. 브랜드 평판에선 이 위, 아이돌 차트 팬 투표에선 이백삼십팔 주 연속 일 위라는 기록이 한때 화제가 됐죠. 똑같이 숫자이지만 가리키는 방향은 다릅니다. 전자는 관심의 넓이, 뉴스, 검색, 에스엔에스, 에스엔에스, 파급 같은 외부 지표의 총합이고 후자는 충성의 깊이, 매일같이 손을 움직이는 집단의 헌신입니다. 쉽게 오르고 쉽게 떨어질 수 있는 넓이보다 오랜 시간 축적되는 깊이가 때론 더 뜨겁습니다. 이백삼십팔 주라는 숫자는 좋아한다는 감정만으로는 유지되지 않습니다. 규칙, 루틴, 합의, 그리고 서로를 믿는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영웅시대는 그 조건을 모두 갖춘 드문 공동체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 왜 하필 지금, 왜 하필 임영웅일까요? 팬데믹과 경기 침체, 관계의 단절을 통과한 우리는 요란한 위로가 아니라 실제로 하루를 버티게 하는 문장을 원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괜찮아를 값싼 위로로 소비하지 않습니다. 노래는 사연을, 무대는 이유를, 인터뷰는 태도를 증명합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말합니다. 그 사람 노래 때문에 오늘을 견뎠다. 이 말은 팬심을 넘어 생존의 언어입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정서적 빚이 생기고 그 빚이 콘서트 재판매가와 기부 영수증이라는 서로 다른 형태의 행동으로 환전됩니다. 영웅시대의 운영 원리는 묘하게 스타트업을 닮았습니다. 명확한 미션, 공유된 가치, 반복 가능한 프로세스, 그리고 자율 실행. 누가 하라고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이 공동체의 한 조각이라는 자부심이 행동을 밀어 올립니다. 그들이 움직이면 공연이 매진되고 순위가 변하고 기사 한 줄이 누군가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선순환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감정이 행동을 만들고 행동이 결과를 만들고 그 결과가 다시 정체성을 강화합니다. 그래서 이 커뮤니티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물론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중심에는 음악이 있습니다. 임영웅의 음색은 화려하게 치장되지 않습니다. 정교하게 다듬되 과장되지 않은 볼륨을 올릴수록 디테일이 살아나는 타입입니다. 스튜디오에선 마이크와의 거리, 호흡의 출구, 발성의 질감을 끝까지 조율하고 무대에선 관객의 호흡을 읽어 세트리스트의 온도를 바꿉니다. 같은 곡도 도시가 바뀌면 표정이 달라집니다. 어떤 날은 고향 골목 같은 담백함, 또 어떤 날은 축제 같은 들뜸으로. 그래서 콘서트는 노래를 듣는 자리가 아니라 서로의 시간을 맞교환하는 장소가 됩니다.
무대 연출 역시 과시가 아니라 소개에 가깝습니다. 전통 문양과 현대 조명이 만나고 국악장단이 드럼 킥 위에 겹쳐지며 한복의 실루엣을 모티프로 한 의상이 영상과 호흡을 맞춥니다. 낯설음은 흥미가 되고 흥미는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외국의 관객도 공연장을 나서며 말합니다. 설명하지 않아도 알 것 같았다. 음악이 설명을 이기는 순간 문화의 장벽은 낮아지고 거리는 가까워집니다. 그를 둘러싼 서사는 차트와 수치만으로 요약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오랫동안 남는 기억입니다. 힘들었던 하루의 끝에 노래로 잠깐 숨을 고를 수 있었다는 아주 작은 체험, 이 작은 체험들이 연결될 때 한 사람의 커리어는 현상이 됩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그를 아이콘이라 누군가는 상징이라 부릅니다. 호칭은 달라도 본질은 같습니다. 그는 오늘도 누군가의 삶을 조금 덜 무겁게 만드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묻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장면에 편에 서고 싶으신가요? 자리에 돈을 쓰는 선택도 사람에게 마음을 쓰는 선택도 결국 같은 곳에서 시작됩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감정의 빚을 갚을지, 그리고 그 빚이 또 다른 사람의 내일을 어떻게 바꿀지입니다. 임영웅과 영웅 시대는 그 답을 매일의 행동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속도를 자랑하기보다 방향을 확인하고 소음을 키우기보다 울림을 남기는 법을요. 결론처럼 들리겠지만 사실은 예고편에 가깝습니다. 그의 여정은 여전히 진행형입니다. 다음 앨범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그는 다시 원점에 서서 묻습니다. 이 노래가 지금 필요한 이유는 무엇인가? 내 목소리는 여기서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가? 그 질문을 통과한 곡만이 무대로 올라옵니다. 관객은 그 과정을 보지 못해도 결과는 압니다. 한 소절만 들어도 별표 별표 이건 임영웅의 노래 별표 별표라고 말하게 되니까요. 피케팅의 현장은 매뉴얼과 즉흥이 공존하는 전장입니다. 오픈 시간 십 분 전 단체 채팅방에선 브라우저 새로 고침 주기가 공유되고 결제 수단 점검과 좌석 배치 예측표가 돌기 시작합니다. 초 단위로 쏟아지는 지금 들어간다, 대기열 삼만 같은 외침 사이에서 누군가는 실패를, 누군가는 기적 같은 성공을 붙잡습니다. 그 오 초의 차이가 어떤 이들에겐 눈물이고 또 다른 이들에겐 열광입니다. 객관적으로는 표 한 장이지만 주관적으로는 내가 살아온 시간의 증명이기 때문에 가격의 논리는 무너집니다. 커뮤니티의 운영 방식도 치밀합니다. 누가 시키지 않아도 링크는 공식 출처만 공유하고 허위 정보는 즉시 정정합니다. 공연장에서는 플래카드 크기와 응원 타이밍, 퇴장 동선까지 스스로 규율을 만듭니다. 응원법은 소음이 아니라 하나의 합창이 되도록 조율되고 굿즈 구매 줄에서의 배려는 영웅시대의 품격으로 기록됩니다. 이런 디테일이 쌓여 외부 시선은 별표 별표 무섭다보다 품격이 있다, 별표 별표로 바뀝니다. 영향력은 소리의 크기보다 태도의 합에서 나옵니다.
해외 무대에서도 배려는 이어집니다. 그는 현지어로 짧은 인사를 건네고 곡의 핵심 메시지는 자막으로 띄웁니다. 전통 선율이 낯선 관객을 위해 곡의 배경을 한두 문장으로 소개하고 후렴점 박수를 건의처럼 사용해 모두가 참여할 수 있게 만듭니다. 설명은 최소화하되 공감은 최대화하는 전략입니다. 임영웅의 무대는 콘서트 그 이상의 문화 교류의 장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반전 하나, 같은 오백만 원이 다른 장면에 등장합니다. 이번엔 음지의 거래가 아니라 기사 한 줄, 그리고 팬 한 명의 조용한 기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별표 별표 영웅시대 별표 별표라는 이름으로 기록된 오백만 원의 기부가 화제가 됐죠. 대상은 화려한 좌석과는 한참 멀리 있는 사람들. 공연장 바깥에서조차 문턱을 넘기 어려운 이웃들이었습니다. 같은 숫자, 완전히 다른 에너지. 한쪽은 수요 폭발과 시장 왜곡의 상징, 다른 한쪽은 윤리적 영향력의 증명서. 모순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한 뿌리에서 갈라진 두 갈래의 흐름입니다. 위로를 받고 싶은 마음과 위로를 나누고 싶은 마음, 둘 다 같은 감정의 원천에서 출발하니까요. 그렇다면 이 거대한 감정의 엔진, 영웅 시대는 무엇일까요? 흔한 팬클럽 아닙니다. 이들은 더 이상 일방향 소비자가 아니라 브랜드의 공동 경영자이자 가치를 실천하는 집단 행위자에 가깝습니다. 투표, 티켓팅, 콘텐츠 확산, 그리고 기부까지 모든 행동이 하나의 사회적 루틴으로 조직되어 있습니다. 누가 명령하지 않아도 돌아가는 자율 운영 시스템. 그리고 우리가 움직이면 세상이 조금 달라진다는 확신. 그래서 영웅시대는 커뮤니티를 넘어 일종의 별표 별표 감정 기반 플랫폼 별표 별표처럼 작동합니다. 감정이 데이터가 되고, 데이터가 행동이 되고, 행동이 다시 영향력을 만들어 임영웅이라는 이름을 하나의 현상으로 키워냅니다. 임영웅이 파는 건 노래일까요? 아니면 노래로 포장된 감정의 화폐일까요? 수많은 가수들이 화려한 무대와 완벽한 음정으로 박수를 받지만 그가 건네는 건 조금 다릅니다. 그는 삶의 옆자리에 놓이는 목소리를 만듭니다. 한 매체 설문에서 함께 밥 먹고 싶은 가수 일 위라는 재미있는 결과가 나왔을 때 사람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는 환상을 팔기보다 일상을 함께 건너는 법을 보여주는 사람이라서요. 앨범 제작 뒷이야기에서도 그가 반복해 말하는 건 거창한 메시지가 아닙니다. 사랑하며 살자. 괜찮다고 말하자. 위로를 나누자.
단순한 말인데 그 단순함이 정확한 타이밍에 도착하면 사람들은 자기 감정에 이름을 붙일 수 있게 됩니다. 그 순간 생기는 게 정서적 빚입니다. 그리고 인간은 그 빚을 언젠가 반드시 갚고 싶어 합니다. 그 빚 갚기의 방식은 크게 둘입니다. 하나, 무대에서 직접 확인하고 감사를 표현하는 것. 그래서 피케팅은 과열됩니다. 자리를 사는 게 아니라 자신을 구해준 노래와 눈을 맞추는 순간을 사는 겁니다. 둘, 그 감정을 사회로 확장해 또 다른 누군가에게 건네는 것. 그래서 기부가 이어집니다. 임영웅이 말하는 선한 영향력이 팬들의 손에서 실천으로 번역되는 과정이죠. 이 구조에서 돈은 최종 목적이 아니라 매개입니다. 핵심은 감정이고 그 감정의 시장과 사회에서 움직이는 메커니즘을 하나의 생태계로 설계한 사람이 바로 임영웅입니다. 숫자도 등장합니다. 브랜드 평판에선 이 위, 아이돌 차트 팬투표에선 이백삼십팔 주 연속 일 위라는 기록이 한때 화제가 됐죠. 똑같은 숫자이지만 가리키는 방향은 다릅니다. 전자는 관심의 넓이, 뉴스, 검색, 에스엔에스 파급 같은 외부 지표의 총합이고, 후자는 충성의 깊이, 매일같이 손을 움직이는 집단의 헌신입니다. 쉽게 오르고 쉽게 떨어질 수 있는 넓이보다 오랜 시간 축적되는 깊이가 때론 더 뜨겁습니다. 이백삼십팔 주라는 숫자는 좋아한다는 감정만으로는 유지되지 않습니다. 규칙, 루틴, 합의, 그리고 서로를 믿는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영웅시대는 그 조건을 모두 갖춘 드문 공동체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 왜 하필 지금? 왜 하필 임영웅일까요? 팬데믹과 경기 침체, 관계의 단절을 통과한 우리는 요란한 위로가 아니라 실제로 하루를 버티게 하는 문장을 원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괜찮아를 값싼 위로로 소비하지 않습니다. 노래는 사연을, 무대는 이유를, 인터뷰는 태도를 증명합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말합니다. 그 사람 노래 때문에 오늘을 견뎠다. 이 말은 팬심을 넘어 생존의 언어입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정서적 빚이 생기고 그 빚이 콘서트 재판매가와 기부 영수증이라는 서로 다른 형태의 행동으로 환전됩니다. 영웅시대의 운영 원리는 묘하게 스타트업을 닮았습니다.
명확한 미션, 공유된 가치, 반복 가능한 프로세스, 그리고 자율 실행. 누가 하라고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이 공동체의 한 조각이라는 자부심이 행동을 밀어 올립니다. 그들이 움직이면 공연이 매진되고 순위가 변하고 기사 한 줄이 누군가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선순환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감정이 행동을 만들고 행동이 결과를 만들고 그 결과가 다시 정체성을 강화합니다. 그래서 이 커뮤니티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물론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중심에는 음악이 있습니다. 임영웅의 음색은 화려하게 치장되지 않습니다. 정교하게 다듬되 과장되지 않은, 볼륨을 올릴수록 디테일이 살아나는 타이. 스튜디오에선 마이크와의 거리, 호흡의 출구, 발성의 질감을 끝까지 조율하고 무대에선 관객의 호흡을 읽어 setlist의 온도를 바꿉니다. 같은 곡도 도시가 바뀌면 표정이 달라집니다. 어떤 날은 고향 골목 같은 담백함, 또 어떤 날은 축제 같은 들뜸으로. 그래서 콘서트는 노래를 듣는 자리가 아니라 서로의 시간을 맞교환하는 장소가 됩니다. 무대 연출 역시 과시가 아니라 소개에 가깝습니다. 전통 문양과 현대 조명이 만나고 국악장단이 드럼킥 위에 겹쳐지며 한복의 실루엣을 모티프로 한 의상이 영상과 호흡을 맞춥니다. 낯설음은 흥미가 되고 흥미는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외국의 관객도 공연장을 나서며 말합니다. 설명하지 않아도 알 것 같았다. 음악이 설명을 이기는 순간 문화의 장벽은 낮아지고 거리는 가까워집니다. 그를 둘러싼 서사는 차트와 수치만으로 요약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오랫동안 남는 기억입니다. 힘들었던 하루의 끝에 노래로 잠깐 숨을 고를 수 있었다는 아주 작은 체험. 이 작은 체험들이 연결될 때 한 사람의 커리어는 현상이 됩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그를 아이콘이라, 누군가는 상징이라 부릅니다. 호칭은 달라도 본질은 같습니다. 그는 오늘도 누군가의 삶을 조금 덜 무겁게 만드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묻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장면의 편에 서고 싶으신가요? 자리에 돈을 쓰는 선택도, 사람에게 마음을 쓰는 선택도 결국 같은 곳에서 시작됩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감정의 빚을 갚을지, 그리고 그 빚이 또 다른 사람의 내일을 어떻게 바꿀지입니다. 임영웅과 영웅 시대는 그 답을 매일의 행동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속도를 자랑하기보다 방향을 확인하고 소음을 키우기보다 울림을 남기는 법을요.